에이셔코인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에이셔코인이 3월달에 고래들의 흔적이 발견되면서 거래량을 강하게 넣어주고 매집 진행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오늘 7% 가까운 상승 분량 연출해내기 시작하면서 이거 본격적으로 치고 올리겠다라는 분위기가 연출되는 상황입니다. 에이셔코인 같은 경우에는 3월달에 상장이 진행되면서 코인베이스에서 본격적으로 명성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에이셔코인 같은 경우에는 흔하지가 않죠. 흔하지 않은 코인이에요. 경쟁 프로젝트들의 매출을 모두 합한 것보다 높은 수치인 연간 1억 달러의 매출이 반복적으로 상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러한 수익성을 내고 있는 프로젝트는 사실 흔치 않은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 에이셔코인이 매집되는 흐름을 연출한 이후에 고래들의 무빙이 움직임이 연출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는 더욱더 집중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에이셔코인이 완전히 리스크가 없는 코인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에이셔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카시 네트워크와 아이오닷넷 등과 같은 경쟁 프로젝트들과 시장을 좀 공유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 점유율 확보를 해야 하는 부분이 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거고요. 탈중앙화된 클라우드 인프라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데에는 기술적인 복잡성과 안전성이 좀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한계를 좀 극복을 해 주어야 이 네트워크 프로젝트의 확장성과 신뢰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지금 코인베이스뿐만 아니라 바이낸스와 같은 부분들의 상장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진짜 미친 듯한 폭등을 연출할 수 있게 될 것이고, 또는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할 필요성이 있겠죠. AI 및 게임 산업 내의 주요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생태계를 확장하고 실질적인 사용 사례를 많이 확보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주는 코인 유튜버 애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얘를 어느 가격까지 좀 대응해 나가시면 되는지까지 이야기를 좀 끌어 나가도록 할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에이셔의 어떤 내용들이 호재인지 악재인지 그걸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코인판의 이 호재를 구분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바로 이 플로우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식이라는 대표적인 자산 시장 안에서는 실적이라는 탄탄한 펀더멘탈을 바탕으로 적정 가치를 계산해낼 수가 있는데, 코인은 아직까지 그런 부분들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차선적인 부분을 대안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차선책이 무엇이 있느냐 하고 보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내러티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본 유입이 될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실제 사용성이 어느 정도 되는가. 우린 요 부분을 차선적인 부분으로 코인판의 호재를 구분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다들 이해가 되셨을 거고, 제가 그 실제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내러티브라 함은 어떤 서사적인 측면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거는 비트코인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때 2024년도 당시에 ETF, 현물 ETF 승인이 된다라는 내용이 나왔었죠. 자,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가격이 크게 올라간 거였고, 실제로 이러한 폭등 흐름을 보여준 시점이 요 시점이었는데 그 이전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들어와 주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남들이 팔려고 할 때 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다음으로 페페코인도 한번 보시면은 상장빔으로 단순하게 수익을 냈던 사람들도 이때 개연빔이 있었죠. 12월 3일. 이때 당시에 어떤 내용이 좀 있었느냐 하면 바이낸스 측에서 페페코인을 상장하겠다라는 내용을 바탕으로 가격이 합리적으로 실제로 이렇게 상장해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흐름을 단기간에 연출해 내는 겁니다. 상당히 합리적으로 내 돈을 피땀 흘려서 번 내 돈을 투자할 수 있는 근거들이 된다라는 거죠. 다음으로 실제로 사용하는 실사용성을 바탕으로 솔라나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말에 실제 사용하고 있는 네트워크 1일 활성 지갑 수는 450만 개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뉴스 플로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 개발자 활동의 증가로 2023년 동안에 솔라나 생태계에서 활동하는 월간 개발자 수는 2,500명에서 3,000명 사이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이 연출되게 되니까, 그죠? 뉴스와 함께 플로우를 체크하실 수가 있는 거고, 가격 흐름 또한 가격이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매수 신호로서 남들은 팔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오히려 매집을 해나갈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이러한 부분들을 근본적으로 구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고, 이걸 이제 차트 흐름과 함께 여러분들이 매집을 해나가게 된다면 소중하고 피땀 흘려서 번 내 돈을 이런 식으로 불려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100% 넘는 수익률까지 가능한 건데, 이러한 부분들은 차트까지 더해졌을 때, 뉴스 플로우를 읽을 줄 알고 차트까지 더해졌을 때 가능한 부분이고, 이런 뉴스 플로우에 아직까지 적응하기가 나는 좀 어렵다. 하지만 이번 부의 반열에서 나는 코인판을 좀 졸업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이러한 부분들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될 수 있게끔 조치 취해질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010-5741-1740 번호로 텔레 정보방이라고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셔서 여러분들 답답하신 부분들, 뉴스 원문으로 된 부분들 해석하기도 어렵고 가격에 적용시키기도 어려웠던 부분들 여러분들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010-5741-1740 번호로 텔레 정보방이라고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투자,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해나갈 수 있는 길을 함께 찾아 나가자 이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그 대가는 충분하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을 드리고요. 우리 남은 분석까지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에이셔코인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비중을 담아야 하는 시기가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알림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정보방의 입장을 좀 해놓으시길 바라고요. 일단은 이 하락 추세 구간을 돌파해주는 흐름과 매집 거래량, 고래들의 무빙까지 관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음 매물 목표 가격은 80원 정도까지 일단은 상승 물량을 좀 노려보셔라. 이렇게 노려보실 수가 있겠고, 그 이후에는 제가 말씀드린 추가 조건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함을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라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혼자서 대응해 나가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010-5741-1740번호로 에이셔코인 대응, 에이셔코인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 평균 단가와 목표로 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 정보방에 입장하시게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